트렌드 리더의 문화놀이터 책키라웃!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키예요. 요즘 주말에 뭐 하세요? 라고 저한테 묻는다면요. 뭐 그냥 집에서 넷플릭스나 보고 유튜브를 봐요. 이렇게 대답을 할 것 같아요. 뭐 요즘 어디 나가기도 쉽지도 않고 또 모든 비대면 사회가 되어버려서요. 집에서 편하게 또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요, 유튜브 진짜 재밌잖아요. 영상도 다양하게 많이 올라오고 유익하고 또 전문적인 영상도 많고요. 실제로 이천이 년엔 이미지 그리고 사진 중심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엔 영상이 중심이 되었다고 해요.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검색할 때요, 원래는 파란 창이나 초록 창에 검색을 했는데 요즘은 유튜브에 검색을 한대요. 그만큼 영상이 대세인 세상이 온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엔 영상과 관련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아날로그 필름메이커인데요. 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인기 유튜브 채널 아날로그 필름메이커를 운영하는 장현경 대표님이 쓰신 책이에요. 영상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팁을 담은 영상 제작 입문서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우선 작가님을 먼저 살펴보면요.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년 차 영상 제작자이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장현경 대표님이세요. 현재 에이오씨 스테이션 대표님으로도 계시고요. 원래는 방송국 쪽에서 디자인도 하시고 광고도 제작하셨다고 해요. 큰 기업에서 브랜딩이나 광고 영상도 만드셨고요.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부터 전문 영상 제작자로 활동을 하셨는데요. 영상 제작자로 일하시면서 느낀 영상의 중요성과 방향성, 그리고 누구나 따라 해볼 만한 정보나 팁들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느끼셨대요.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는 가이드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책에서는요, 영상을 언어라고 표현해요. 이게 뭔 엉뚱한 소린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유가 다 있어요. 사실 예전에는요, 영상 하면 전문가들만 다룰 줄 아는 고급의 영역이었어요. 장비도 고가고 또 편집 프로그램도 엄청 복잡하고요. 근데 지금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쉽게 촬영이 가능하잖아요. 거기다가 간단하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어플들도 많이 생겼고요. 진짜 초등학생부터 할머니까지 누구나 원하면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또 요즘은요, 영상의 화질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해요. 티비로만 영상을 접했을 때는 진짜 화질이 최고의 가치였다고 해요. 근데 유튜브라는 공간에서는요, 화질보단 콘텐츠의 질이 중요해요. 막 유튜버가 막 직접 짐벌을 들고 찍느라 영상이 흔들려도 반응이 좋고요. 또 깜깜한 곳에서 얼굴이 전혀 보이진 않지만 목소리에 사람들이 집중을 해서 영상을 보기도 하죠. 영상의 화질보단 오히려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콘텐츠, 아니면 정보가 가득한 질 높은 영상을 선호하는 거죠.
큰 기업부터 개개인까지 자신을 홍보하는데 영상을 많이 활용하더라고요. 나를 보여주고 또 남과 소통하는 영상. 왜 저자가 영상을 일종의 언어라고 했는지 알 수 있겠죠? 영상이 언어면 당연히 사회 언어인 영상에 대해 공부하고 또 배울 필요가 있어요. 저자는 유창하게 배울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영상을 만들기 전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시청자 성향 파악하기예요. 너무 당연한 것 같지만 영상을 만들다 보면요, 처음 의도하고 기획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해요. 막 중구난방 성격의 영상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그런 점에서 내 영상을 보는 시청자의 성향을 미리 분석하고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시청자를 정하는 게 어렵다면 자신과 비슷한 연령대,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들을 시청자로 정하면 더 좋겠죠? 영상을 만들기 훨씬 수월해지니까요. 책에선 영상을 만들고 제작하는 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다양한 팁들을 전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무엇보다 유튜브 채널 성장의 제일 원칙은요, 부지런히 그리고 꾸준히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육 개월 이상이요. 사실 영상을 만들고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반응이 빨리 오지 않아서 지칠 때가 많아요. 근데 저자는요, 그런 과정들을 이겨내야 된다고 말해요. 두 번째 팁은요, 또 좋은 콘텐츠는 반드시 발견되고 확산된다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좀 자극적이고 유해한 콘텐츠가 인기도 많고 여기저기 확산도 참 빨리 돼요. 그치만 제작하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 모두 자부심을 가져야만 오래 영상을 만들 수 있고 결국 느리지만 발견되고 확산된다고 해요. 이젠 영상으로 하루를 시작해서 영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상 분야가 이미 레드오션이 아닐까 생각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영상이 대세인 세상에서 나를 알리고 또 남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영상에 대한 공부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유튜버가 꿈이시거나 영상 제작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정말 필수 도서고요. 마지막으로 책키가 미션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 영상을 만든다면 어떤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으세요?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책키라웃!